예수님의 산상수훈에서 가장 많은 교훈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의 말씀은 예수님의 설교 중에서 가장 빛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산상수훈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웃과의 관계에 대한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착한 행실로 빛을 비추어라. 이웃을 향해서 바보, 미련하다고 욕하면 지옥불에 들어가리라. 예물을 드리다가 이웃에게 원망 들을 일이 생각나면 먼저 사과하고 난 후에 예물을 드려라. 이웃이 너에게 무엇을 달라 하면 그것을 주되 구하지 않은 것까지 주어라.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이웃을 구제할 때는 다른 사람이 모르게 하라. 너의 죄를 용서받고자 하기 전에 네가 먼저 다른 사람을 용서하라. 이웃을 구제하는 것은 하늘의 보물을 쌓는 것이다. 이웃을 비판하지 말고 너 자신을 돌아보아라. 이웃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네가 이웃을 대접하라. 결론적으로 산상수훈에서 반복되는 예수님의 교훈은 내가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